자, 우선 파일에 새 파일, 어, 파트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정면 스케치 잡아주십니다. 아, 우선 명령어 하나, 명령어부터 배우고 요거 진행할게요. 도면은요. 우선 선을 이렇게 십자선을 좀 그려주시고, 여기 십자선. 십자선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명령어 여기 요소 잘라내기라고 있죠. 얘를 이제 선택하시면 돼요. 어, 참고로요. 이 요소 잘라내기 밑에 보면 역삼각형 있잖아요. 이거 눌러보시면 요소 늘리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extend 기능이죠. 이엑스 기능이고, 그 다음 위에 티알 기능이 트림 기능이에요. 그래서 요소 잘라내기가 요소 늘리, 요소 늘리기죠. 늘리기가 두 개가 같이 거기 공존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우선 요소 잘라내기를 눌러주세요. 자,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캐드에서 쓰던 옵션이 어떤 거냐면, 여기 왼쪽 보세요. 여기 왼쪽, 여기 피처 매니저 창에 보시게 되면 맨 하단에 근접 잘라내기가, 근접 잘라내기. 요거 눌러보세요. 근접 잘라내기. 어, 맨 하단에 보시면 근접 잘라내기 여기 있죠? 얘를 눌러주셔야 돼요. 요게 캐드에서 쓰는 방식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자르고자 하는 선을 클릭하시면 잘라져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지는 거예요. 음. 다시 컨트롤 Z 두 번 눌러주시고, 다시 요소 잘라내기. 그 요거만 있냐? 그건 아니고요. 어, 이제 요 솔리드웍스 같은 경우 요거를 또 많이 써요. 지능형. 지능형 옵션이 있거든요. 요거, 요거 눌러주시고, 얘는 뭐냐면, 어, 요 지능형 옵션 눌러주시고요. 이 마우스 왼쪽 버튼이에요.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임 줄이 생겨. 줄. 줄 보이시나요? 이렇게 줄? 이 줄이 생기는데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세요. 그럼 이 줄이 닿으면 사라져요. 이렇게. 줄이 닿으면 사라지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 진이요? 이거 눌러서 또 다시
컨트롤 Z 눌러주시고 다시 지능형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거 이거 이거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 줄이 생기거든요.
눌러.
이때 이제 움직이면 닿으면 사라져요.
진이요 이거 왼쪽 오른쪽.
이렇게. 왼쪽에 왼쪽.
십자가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거 하면 다 지워질 텐데.
어.
다음에는.
자, 컨트롤 Z 누르신 다음에 다시 요소 잘라내기. 이번에는 여기 코너, 코너 버튼 눌러보기. 코너 누르시게 되면은 얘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마스터캠에서, 어, 트림 기능 배우실 때 이거 많이 쓸 건데, 두 개의 선을 선택해 주시면 거기에 교차점 기준으로 다 잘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코너 두 번째 거예요.
무슨 잘라내기 어디?
이렇게 잘라지는 거 한 번 더 해보시고,
응?
자, 이번에 선을 좀 여러 개를 그려주셔야 돼요. 여러 개를 그려주시고, 이렇게 선을 좀 그려주십니다. 나머지 옵션 두 개 있잖아요. 이 나머지 옵션 두 개는 이 경계선을 기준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자를 거냐 안쪽으로 자를 거냐 그걸 이제 선택해 주는 거예요. 주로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데 뭐 한 번씩 연습하면 좋겠죠. 그래서 이 명령어를 선택해 주고 옵션, 그 다음에 경계선 선택해 주고, 그 다음에 자르는 요소를 건드려 주면 이렇게 이제 다 잘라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양쪽 경계선을 가지고 안쪽만 잘라내는 개념이 있고요. 이 옵션은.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 다시 컨트롤 Z 눌러주시고 이제 반대쪽 한번 잘라볼게요. 다시 요소 잘라내기 눌러주시고 이제 바깥쪽 잘라내기. 방식은 똑같아요. 경계선 두 개 잡아주시고 그 다음 안에 걸 찍어주시면 바깥쪽 잘라져야죠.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된다.
아니, 일단은 스케치 안으로 들어가셔야죠.
자, 끝나셨으면 선을 길게 하나 이제 그려주시고 떨어뜨려서, 떨어뜨려서 그리세요. 자, 이번 늘리기 한번 해볼게요. 늘리기. 자, 요소 늘리기. 자, 잘라내기 밑에 보면 역삼각형 요소 늘리기 눌러주시고, 얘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짧아진 선을 갖다 대면 선이 늘어나죠. 자동으로 이렇게. 여기 늘어나지.
음, 음, 비싼 거 샀다.
경계선 잡을 필요도 없이, 그죠? 갖다 대기만 하면은 선이 늘어나요.
맞아.
이게 이엑스, 이엑스, 이엑스.
음, 이엑스 기능.
Y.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 짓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도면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자, 우선 첫 번째 명령어는요, 여기 사각형 명령어, 여기 코너 사각형을 이용하셔가지고 두 점짜리 원점을 찍으세요. 원점 아무데나 찍지 마시고 원점 클릭, 원점 클릭, 그 다음에 대각선 방향 두 점 클릭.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방향을 이제 주면은 이렇게 마우스 제스처가 떠요. 이때 여기 보면 치수 열두 시 방향, 여기 방향을 위로 가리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리키면은 열두 시 방향 치수 명령가 자동 입력되죠. 그 상태 치수 기입 해주시고 육십에 육십이죠. 육십에 육십. 그 다음 마우스 제스처는요, 한 번 더 하게 되면 사라져요. 명령어가. 이에스씨 기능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명령어 입력, 한 번은 명령어 취소, 이렇게 됩니다.
아, 한번 저 오른쪽 한번 클릭하면 취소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오른쪽 버튼 누른 상태에서 위로 올리셔야 열두 시 방향으로 이렇게 올리셔야지 이게 명령어 먹는 겁니다. 마우스 제스처.
아니 근데 이에스씨 할 때는요?
이에스씨 똑같이 한 번 더.
한 번 더 보고 가리켜야 돼요?
똑같이 하면 이제 취소, 어, 취소가 돼요. 한 번 더 하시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다 보면은요, 치수 기입할 때 이게 편할 거예요. 열두 시 반 쭉 올려서 하면 되니까. 아니면은 뭐 다른 것도 활용하시면 되는데 다른 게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자, 그 다음에 직선 명령어. 직선 명령어는 여기 아홉 시 방향에 있죠? 아홉 시 방향 가리키시면 라인 명령어 들어가고요. 자, 십자선 그립니다. 십자선은 중간점. 중간점 잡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중간점. 그 다음에 요 같은 점을 다시 한번 클릭하시면은 더블 클릭하세요. 그럼 끊어져요. 여기 점을 찍고요. 요 점을 더블 클릭하면은 점이 끊겨요. 연결이 안 돼요. 이에스씨를 누를 필요는 없는데, 근데 이게 불편하시면 이에스씨 누르세요. 어, 하다가 혹시 이게 불편하시면. 이 같은 점을, 요 같은 점을 더블 클릭하면 점이 끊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사라지는 건 뭐예요?
사라지는 거는 뭐 문제가 있는 건데? 나, 잠깐만. 이거 바꿔봐봐요. 잘못 더블 클릭하면 아예 이게 스케치 종료돼 버리네. 그죠? 이럴 때는 스케치 편집 들어가시고 이에스씨 누른 다음에.
이에스씨가 낫겠다. 예.
음, 좀 불편하시죠? 그럼 이에스씨를 활용하시는 게 나아요.
그럼 이에스씨 하면은 명령어도 다 사라지는 건가요?
음, 다 사라지죠. 주의할 점은 요 스케치 종료됐냐 확인하세요. 요거 종, 스케치 종료되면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요거.
그럼 더블 클릭해서 하면은 명령어는 살아있나요?
음, 살아있어요. 선만 끊겨, 선만. 응? 근데 잠깐만, 종료가 돼버리네? 잠깐 종료가 돼버려요? 어, 원래는 이게 선이 끊어져 있어야 되는데. 음, 아닌데? 잠깐만요. 이게 잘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명령어 취소는 안 돼요. 근데 잘못 찍게, 찍게 되면 이게 엉뚱한 명령어 들어가 버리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여튼 해보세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연습을 해야지 실력이 이게 느는 거라. 감이 중요해, 감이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원 네 개 그려야겠네요. 자, 이거는 여러분도 전시를 했잖아요. 그죠? 여기 중심점 찍고, 이렇게 원, 그러니까 중, 그러니까 수직선을 중심점으로 찍어주시고, 이렇게 원 네 개 그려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얘와 얘를 shift 키를 이용해서 두 개를 잡은 다음에 탄젠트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중간점이 문제는 중간점이 잡히나 안 잡히나? 아마 안 잡힐 것 같은데. 자, 중간점이 안 잡힐 경우에는 요 점을 찍어서 요 가운데 중간점을 찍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현재 중간점이 안 잡히겠네. 그죠? 어, 안 잡혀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 원을요, 잠깐만요. 이 원을 요 밑에 요, 요 얘와 연결시키세요. 탄젠트를. 그래야 여기 중심점이 잡히니까 요걸 이용해서 합시다, 하자고요. 이제. 다시. 그러니까 이 원을 먼저 그립시다. 이 큰 원을. 그래야지 가운데 작은 원을 두 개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요것도 밑에 거도 이 원과 수평선 클릭하고 탄젠트. 마찬가지로 밑에 걸 선택해서 탄젠트 잡아주시고. 그러면 가운데 중심점이 잡히잖아요. 이 중심점을 이용해서 얘를 또 구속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중심점과 얘를 일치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렇게 활용해서 쓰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잘 보시게 되면 이 원은 이 중심점과 일치에 일치, 일치 잡아주시고, 그 다음 밑에는 탄젠트로 잡아주셔야겠죠. 이 원과 선을 탄젠트로 잡아주시고,
ESC. 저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원 그려줍니다. 이어서 하나 더. 마찬가지로 탄젠트, 그 다음에 원과 원을 찍어서 탄젠트.
여기 응? 컨트롤 Z.
마찬가지 여기 똑같이
컨트롤 Z로 이렇게 잡고 치수 우선 넣고
원과 선을 찍어 탄젠트, 그 다음에 원과 원을 찍어 탄젠트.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치수가 그럼
자, 그리고 가운데 여기 중간점 찍어서 큰 원 하나 그려주시고, 큰 원 이렇게 큰 원 하나 그려주시고,
아, 아니, 컨트롤
그 다음.